뉴욕의 주택가에서 키티 제노비스라는 여성이 괴한에게 습격받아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다. 공격은 35분간 진행되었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 이 사건의 목격자는 무려 38명이었다는 이야기로 화제가 되었다. 이웃들이 이 사건을 방관한 것은 도덕적으로 그른 행위였을까? 이 사건은 오늘날 혼란스러운 도덕관을 반영한 사건일까? 아니면 예외적으로 특이한 사건일지도 모른다. 뭐가 되었든 이 충격적인 사건을 계기로 윤리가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 윤리학을 공부한다면 가치 판단을 할 때 더 옳은 판단을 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갈 것이다. 서구 문화가 아메리카를 정복하며 그들의 문화를 지워갔다. 그들을 미개하다 칭하며 문명화시켜 주었다. 일부 다처제를 금지하고 의류의 양식을 바꾸었다. 우리는 그것이 자문화 중심주의였다는 것을 배웠다. 문화에는 자신들만의 가치가 있을 터인데 그것을 외부인이 함부로 바꿔서는 아니 되었다. 이러한 관점에서 나온 것이 관습적 윤리 상대주의이다. 문화마다 고유한 윤리를 가지고 있으며 그것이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이라는 것이다. 관습적 윤리 상대주의에도 문제점이 있다. 약탈과 인종차별, 침략이 문화인 국가를 비판할 수 없다는 점이다. 나치의 인종학살도 인정해야 하고 일본 제국의 위안부 문제도 인정해야 한다. 관습적 윤리 상대주의는 그것이 옳은 행위라고 평가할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인간에 대한 잣대의 필요성은 존재한다. 그러나 과거 서구 문화에서 그렇듯 윤리 객관주의는 자문화 중심주의로 변질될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래서 한 가지 아이디어를 추가한다. 모든 인간에 대한 잣대는 존재하지만 그것이 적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을 윤리적 상황주의라고 한다. 예를 들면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도덕 원칙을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지만 사람을 살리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도둑질이라면 그것을 허용해 줘야 한다. 다른 예로 이누이트족은 병든 신생아를 버린다. 척박한 환경에서 병든 아이를 키우는 것은 사회 구성원 전체의 생명을 위협이 되기 때문이다. 이것은 생명은 소중하다라는 가치를 자신들의 상황에 맞춰 적용시킨 것이다.